자, 생명과학 파트 조금 한 조금 세포 부분만 조금 진행하고 끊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명시스템. 자, 내가 시스템이 뭐라 그랬죠? 이게 생물이랑 지구과학에서는 시스템을 뭐라고 본다 그랬다? 그 구성 요소 간의 상호작용으로 안정된 구조를 이루고 유지가 되고 있는 체계를 시스템이라 그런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생명 시스템의 구조는 기본적으로는 세포, 조직, 기관, 개체가 됩니다. 물론 이제 요 사이사이에 조직계나 기관계라는 말이 들어가는데, 어? 요 네 가지를 구별하고 나면 그 위에 있는 그 생명 시스템에 대한 추가적인 설명을 할 수 있게 돼요. 자, 세포라는 것은 생명 시스템을 이루는 가장 기본, 자, 기본이 되는 구조적 기능적인 단위가 세포다. 이거는 무슨 뜻이냐? 구조적 단위라는 거는 세포가 모여야 생명체가 된다는 소리예요. 기능적 단위라는 것은 각각의 세포들이 생명체가 해야 되는 각각의 기능들을 나눠서 맡아서 수행을 한다는 겁니다. 세포 단위에서 기능이 작동이 되기 시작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포라는 거는 기본 구조적이고 기능적인 단위 체계가 되는 거고, 심지어 단세포 생물은 세포 하나가 개체이기도 하죠. 그지? 자, 조직은, 자, 요거 조직하고 기관을 구별 잘해야 돼. 앞에 붙는 추가 설명을 잘 보셔야 돼요. 조직은 같거나 비슷한 세포들이 모여서 어, 어떤 역할 하나를 수행할 수 있도록 모여 있게 되는 걸 조직이라 그래. 어? 자, 요 부분 잘 봐야 돼요. 같거나 비슷한 세포. 자, 기관은 근데 요 부분이 어떻게 바뀌냐면 다양한으로 바뀌었죠. 그리고 특정한 형태와 그 이제 기능 하나를 맡아서 수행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야. 우리 사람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위, 위장, 근육조, 그 우리 위 내장근, 내장을 이루는 내장 근육세포들이 모여서 근육섬유 조직이 되겠지. 근섬유 조직들이 모여서 위라는 근육으로 된 부분과 안에 내부 점액질을 분비하는 부분, 그리고 신경들과 연결되어 있는 부분, 혈관들과 연결되는 부분들이 다 구성이 될 거 아니야. 그죠? 각각의 역할을 맡는 다양한 조직들이 모여서 위라는, 우리가 그 동의보감에 나오는 뭐 입에서부터 아래로 몇 자에 위치해야 하고 평소에는 크기가 어떤데 음식을 먹어서 늘어나면 얼마만큼까지 들어가지는 뭐 주머니 모양이 어쩌고 저쩌고 하는 그 우리가 보통 위라 그러면 그리는 꼬라지가 있잖아. 보통 요렇게 그리면 위인 거 알잖아. 이런 특정 형태가 생기는 건 위인 거죠. 맞지? 그리고 위라는 거는 살균을 하고 염산을 통해서 살균을 하고 단백질을 소화시키는 기능을 수행하잖아. 그 이 기능 수행을 위해서 수축이완을 담당하는 근육 조직이 있을 것이고 위액을 분비하는 조직이 있을 것이고 점액을 분비해서 위 내벽을 보호하는 조직이 있을 거 아니야. 각각의 조직들은 각각의 역할을 수행해야 되니까 모양이 다 다를 거 아니야. 그러니까 다양한 조직이 모여야 되는 거죠. 개체는 말 그대로 온전한 한 개체, 생명 하나를 말하는 거고. 그리고 여기서 어떻게 식물은 조직계가, 동물은 기관계가 존재하는데, <clears throat> 자, 이거는 예시들 하나만 들면 돼요. 식물 조직계의 가장 대표적인 예가 관다발 조직계. 물관 조직이죠. 체관 조직이죠. 형성층 조직인데 얘네들이 모여있는 게 관다, 관다발이라 그러잖아. 그거 조직계란 말이죠. 이해가 되지? 그러면 동물의 기관계는 뭐가 되는데? 우리가 말하는 소순호배가 각각 기관계야. 이게 각각 기관계야. 뭔데 소순호배가? 소화계, 순환계, 호흡계, 배설계. 우리 소화계 하면 딱 떠오르는 게 뭐야? 입, 식도, 위, 이자, 간, 소장, 대장. 맞지? 그게 기관계라고. 소화계, 순환계, 호흡계, 배설계, 신경계. 맞지? 구조계. 이런 것들. 이해가 되죠? 어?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여기서 가장 기본이 되는 세포. 기본적으로 가장 크게 그려보면 음, 제일 바깥쪽에 세포막이 있고, 음, 그 안에 뭐가 있다? 핵이 있고, 이 나머지 부분을 우리가 뭐라 그런다? 세포질이라고 하죠. 음? 그리고 이 세포질에 뭐가 많다? 각종 세포 내 소기관들이 우글우글합니다. 어? 그래서 요것들을 우리가 그림으로 그려서 이제 설명을 하게 될 건데, 어? 좀 세포를 크게 그려야 다 그림을 그려서 설명하기가 편하니까, 어? 하나하나 그려서 설명하도록 할게요. 어? 자, 핵.
어, 일단 뭐 제일 크게 보고 어, 유전물질을 염색사의 형태로 저장하고 있는 곳이 핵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세포를 관측할 때 어, 확연하게 보이게 됩니다. 왜? 염색사가 염색이 될 거 아니야. 여기서 염색체라고 해서 함정 파는 케이스가 많아요. 염색체는 언제 보인다? 분열기 때만 보입니다. 평소에는 염색사의 형태로 존재하죠. 어. <coughs> 자, 그리고 리보솜, 소포체, 골지체는 좀 이따 연속으로 설명할 거고, 엽록체, 주로 식물에 존재하고 여기에서 여기에는 엽록소에서 광합성하죠. 응?
네.
그 다음에 미토콘드리아, 얘는 뭐 한다? 세포호흡이라는 작용을 하는데, 자, 요거 두 가지를 잘 해. 여기 이게 뭐냐면 양분을 합성하는 게 엽록체고, 어? 양분 합성, 다른 말로 에너지를 저장하는 게 광합성이에요. 그러면 호흡은 뭐라고 한다? 에너지 생산, 요건 이제 에이티피를 만들어내는 거를 미토콘드리아에서 하는 호흡이라고 합니다. 요렇게 구별해 두시는 게 맞아요. 어? 자, 얘네들 그림은 어떻게 그리면 되느냐? 예, 그림으로 구별하는 것도 알려드릴게요. 보통 엽록체는 요 동그란 거에 나는 보통 이걸 쌀포대라고 설명을 하거든. 요렇게 보면 쌀포대가 요렇게 쌓여 있는 것처럼 그려져 있어요. 엽록체 그림을 잘 봐봐. 그지?
네.
어, 미토콘드리아는 나는 어떻게 설명하냐면 이거 핫도그라고 설명해.
저기는 막 저렇게 그려져 있는데 실제 학교 시험지 그리면 어떻게 많이 그려지냐면 보통 가운데 굵은 줄 하나 쫙 그어져 있고요. 어? 소세지에 케첩 발라놓은 것처럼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미국식 핫도그 먹으면 에너지가 생겨요. 이렇게 연상을 해서 외우면 실수가 줄어듭니다. 이해가 그렇게 안 까다롭죠? 편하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지난번에 그 생명 중심 원리 할 때 나왔던 말인데요. 단백질 만드는 과정 하고 연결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핵에 있는 유전물질을 우리가 전사를 통해서 넘겨주고 알엔에이로 리보솜으로 넘겨주고 리보솜에서 단백질을 생산한다라고 일반적으로 얘기를 하잖아요. 응? 그 과정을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면, 자, 소포체, 골지체, 리보솜 세 가지가 영향을 주거든요. 근데 소포체와 골지체, 저 세포 내 구조 그림을 보면 비슷하게 생겼어. 그리고 리보솜도 뭐를 가리키는지 그림이 애매하잖아.
네.
자, 정확하게 이 그림으로 구별하시면 이해가 쉽습니다. 핵을 중심으로 한 영역에 보면 그 미역 꼬다리 어느 부분인지 알죠? 그 미역 귀.
네.
그것처럼 요 핵을 둘러싸고 있는 요 요렇게 핵을 둘러싸고 있는 요 조직이 있어요.
네.
핵에 붙어있는 얘가 소포체입니다. 비슷하게 생겼는데 핵에 붙어있는 게 아니고 지 혼자 이렇게 밖에 떨어져 있는 녀석이 있어요. 핵에서 분리돼서 멀리 있는 얘가 골지체야.
음.
이렇게 구별하면 이해가 좀 더 편하겠죠.
네.
소포체랑 골지체 구별하기. 그리고 요 소포체에 보면 요렇게 알갱이가 붙어있는 녀석들이 있거든요.
네.
동글동글하게. 어? 요, 요 노란색 알갱이 얘가 리보솜이에요. 문제는 이 리보솜이 여기에도 있고 요 밖에도 이렇게 떠다니는 녀석들도 있는데 역할이 좀 다릅니다. 나중엔 네가 생투에 가면 어? 소포체 중에 매끈면 소포체, 거친면 소포체 막 이런 좀 어려운 말이 나올 수 있어. 통과에서는 절대 안 나오고 생원에서도 안 나옵니다. 생투 가야 나오는 개념이긴 해. 가끔씩 미친 또라이 생물 선생들이 이걸 통과에 들고 와서 난리를 치는 게 문제이긴 해요.
어? 그런데 그건 그냥 어, 요거 있는 게 거친면 소포체, 없는 게 매끈면 소포체고 두 개가 하는 역할이 조금 다르다라고 생각하면 돼. 그냥 그렇게 정도만 이해를 하면 돼요. 통과에서는. 어? 네가 선택을 통과 끝날 때쯤에 뭐뭐 할지는 그제 그때 고민하면 되고, 네가 장래 희망 진학 과목에 맞춰가지고. 자, 리보솜이 하는 역할이 뭐냐면 얘가 단백질을 합성, 즉 생산을 담당하는 녀석이 리보솜이에요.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핵에서 디엔에이가 자신의 정보를 전사라고 하는 복사 과정을 통해서 알엔에이한테 토스해주고, 알엔에이는 핵막을 통해서 빠져나와서 그 정보를 리보솜한테 준다고. 그럼 이 리보솜은 알엔에이로부터 정보를 받아들고, 코돈 정보라고 하는 정보를 받아들고, 그 다음에 우리가 보통 안티코돈이라고 불리는데 티알엔에이라는 게 있어요. 걔가 뭐냐면 요 세포질에 있는 아미노산들을 가져다가 리보솜에다가 넣어줘요. 이건 무슨 소리냐면 코돈에서 받는 우리 아미노산 정보 있잖아. 뭐 에이티, 뭐 U, 유에이지면 무슨 아미노산, 뭐 A, 에이씨지면 무슨 아미노산 이거 있잖아요. 이걸 갖다 준단 말이에요. 그것도 갖다 줘요. 그러면 그거 순서대로 착착착착 꽂아가는 과정을 하는 곳이 리보솜인 거야. 무슨 소리인지 알겠지? 리보솜이 생산 공장이에요. 어? 그럼 여기서 생산을 한 그 정보, 그 단백질이 소포체에 여기서 단백질을 만들면 그 단백질을 여기 소포체에 넣어 놓을 거 아니야. 이거를 단백질 저장 운송이라 그래. 오케이? 어? 이렇게 소포체에서 저장해 놓으면 이제 어떤 식이냐? 이 단백질이 요렇게 이제 요 끝에 딱 가면 요 끝에 요 다리를 얘가 똑 뗄 거란 말이야. 요거 인지질이거든요, 얘도. 좀 이따가 이제 우리가 다음 주에 세포막 하면서 인지질 설명할 건데, 요거를 요렇게 딱 떼서 단백질이 있는 거를, 음, 요 단백질이 있는 거를 요 인지질 막으로 똑 떼서 소포체에서 요거를 골지체로 넣어줘요. 그럼 골지체로 단백질이 딱 저장이 되겠지. 어? 그럼 이 단백질이 요 골지체 끝에 오면 얘도 똑같이 요걸 딱 요렇게 떼낼 거 아니야.
응? 이런 식으로 딱 분리한 뒤에 요 막이 요로 나가면 어떻게? 요렇게 연결이 돼버린다고. 끊어져서. 그러면 요 단백질은 이제 세포 밖으로 분비되는 거죠. 그래서 골지체가 하는 역할은 단백질이나 지질을 세포 밖으로 분비하는 곳이 골지체입니다. 저기 막으로 쌓인 주머니라고 돼 있는 게 요거 말하는 거예요. 요거 세포소낭.
음,
응? 이해가 되죠?
네.
그리고 얘도 인지질이기 때문에 세포막과 같은 성분이라서 저렇게 해서 저렇게 밖으로 내보낼 수 있는 거야. 여기서 그러면 시험에 물어보는 건 뭐냐? 이중막인 거, 단일막인 거, 막이 없는 거 구별하기가 나와요. 자, 핵 이중막입니다. 엽록체 이중막이고요. 미토콘드리아 이중막입니다. 세포막 이중층이에요. 응? 요 네 개는 이중막 구조야. 인지질 이중막. 그 다음에 소포체, 골지체는 단일막입니다.
네.
응? 그리고 리보솜은 막이 없어요. 오케이?
네.
자, 그리고 음, 여기에 보면 이제 오래된 세포들은 액포라는 걸 가지게 되거든. 어, 쉽게 말할게요. 오줌주머니입니다. <laughs> 왜 액포가 생기냐면 식물 세포는 여기에 뭐가 있느냐? 세포벽도 가지고 있죠. 식물 세포가 가지고 있는 세포벽은 보통 이제 칼슘질이 많은데 세포막 밖에 이 세포벽이 있어서 얘네들 때문에 식물을 만지면 딱딱해요. 우리 동물 세포는 말랑말랑하잖아. 이 세포벽이 벽을 튼튼하게 세우고 있어서 식물 세포를 어느 정도 성장한 뒤에 크기가 변하지 않고 그대로 딱 굳어지는 특성도 있고, 그래서 모양이 튼튼하게 유지가 되는 그런 좋은 재료가 될 수 있는 성질도 있는데, 그 대신에 식물세포들은 그래서 매우 밀집도가 있게 모여 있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무슨 문제가 생기느냐, 물질을 흡수 배출하는데 동물세포만큼 편하지 않아요. 그래서 특히 노폐물 배출에 문제가 생깁니다. 그렇다고 노폐물을 그냥 몸 안에 막 아무 때나 나눌 순 없잖아. 그래서 식물이 자신의 생명활동을 통해서 만들어낸 노폐물이나 그냥 우리 호흡하다가 만들어지는 물들, 그 다음에 각종 뭔가 저장해야 되는 여러 가지 물질들을 요 액포에 저장해 놓게 돼요. 근데 생각해보면 결국 식물이 만든 오줌이죠. 오줌 주머니인데, 이 이야기를 하면 학생들이 야채를 안 먹더라고. 네가 씹은 야채에서 터져나온 녹즙은 과연 어디 있던 물일까요? <laughs> 그죠? 어? 물, 색소 노폐물들을 저장하며 식물세포의 크기 발달하고 오래 성숙한 세포, 즉 나이가 든 오래된 세포일수록 저 액포의 크기가 커집니다. 네가 먹은 녹즙은 어디에 있던 물일까요? 그러면 그 물의 정체는 결국 뭐다? 식물세포의 <laughs> 어, 다른 말로 오줌. <laughs> 이러면 이제 모든 학생들이 어, 육식동물이 될 수 있는 거죠. <laughs> 풀 안 먹으면 육식동물이지 뭐. 고기를 먹을 거 아니야. <laughs> 알겠어요? <laughs> 그래서 요 단원의 특징은 결국 뭐냐? 백칠십육 쪽 넘어가면 세포 내 소기관 이름 쓰시오 뭐 이런 문제가 나오는데요.
네.
어, 소기관 이름 같은 거 저런 거는 네가 뭐 지금부터 어떤 그림이든지 그림의 A, B, C, D에서 각 그 구조 내 명칭 적으라는 거 있으면 무조건 네가 당장 문제에서 안 물어보고 적으라는 문제가 아닐지라도 무조건 적으세요. 평소에 적는 게 공부입니다. 문제가, 문제에서 물어본 게 아닐지라도 적어보는 게 공부예요. 효율 늘리는 거예요, 그게. 문제 푸는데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적는 게 손해 아니냐? 아니에요. 그걸 네가 한번 적음으로써 다음에 그걸 네가 한번 덜 봐도 돼. 네 머릿속에 남게 된단 말이에요. 어?
네.
손으로 가급적이면 많이 그리고 많이 써가면서 외우세요. 이것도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한 개씩만이라도 이렇게 딱딱 그려보면 구조 외우는데 안 어렵습니다. 알겠지?
네.
어, 이렇게 분리해서 써가면서 외우시고 그려보시고 하면 어, 생물이나 이런 거 구조 외우는 것도 어렵지 않다. 그리고 막 책에 나오는 것처럼 저렇게 디테일하고 예쁘게 그릴 필요 없이 그냥 대충 이 정도만 그려도 돼. 어차피 학교 선생님 시험 문제도 대충 이렇게 나올 거야.
음.
그지? 이때까지 시험 쳐온 거 기억하잖아. <laughs> 대충 이래 나오잖아. 이거보다 예쁘게 나오면 더 구별하기 좋은 거고. 그리고 리보솜은 원래 그래서 소포체에 붙어 있는데 떨어져 있는 소포체들도 있어요. 이제 여기 붙어 있는 게 주로 단백질 합성, 떨어져 있는 게 지질 합성입니다. 그냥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알겠죠? 자, 어, 요거 정리하시고, 어, 저 백칠십육 쪽 푸시고, 아까 앞에 문제 덜 푼 거, 앞에 문제 저기 저 뭐냐, 개념 확인 문제 덜 푼 거 있으면 백오십구 쪽 내가 백오십구, 백육십 안 풀렸으면 그거도 마저 푸시고, 어, 설명은 오늘 여기까지.
네. 네.